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림즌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카트는 바로 이 꿀벌 카트. 제가 얼마 전에 영상 올렸었죠. 근데 이렇게 빨리 나올 줄 몰랐는데요. 제 예상대로 이름이 꿀벌입니다. 능력치를 제가 중섭에서 해석을 못해가지고 좀 제대로 능력을 발휘할 수 없었는데 이번엔 좀 제대로 알려드릴 수 있겠네요. 근데 여기 좀 오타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꿀단지 내용 보면은 후방에 꿀단지 던지고 팀원이 맞으면 주행을 방해하고 상대 팀이 부딪히면 확률에 따라 아이템을 준다는데 이게 좀 반대가 된 것 같죠? 이게 설명이 좀 이게 좀 오류가 있는 것 같은데 이 운영자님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이거 빨리 고쳐주세요. 뭐 볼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피격할 때 높은 확률로 독성 물파리. 연계가 괜찮은데요? 구름 맞아도 공격기 주고. 오, 사용시 높은 확률로. 오, 나쁘지 않네요. 커스텀은 보자. 확정 컬러가 있거든요. 오, 검은색 한번 해볼까? 말벌. 분홍 색깔도 있고. 분홍색은 항상 있네 이거. 빨간색 색깔 괜찮다. 파란 색깔. 파란 색깔 괜찮다. 검은 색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 있네요. 여전히 스팅어는 많아. 불안한데? 바로 막아버리네. 자, 자석 쓰면은 황금 부스터 획득했고 도망가고. 잘못 쏜 것 같은데? 잘못 썼다. 뭐야? 아, 뺏겼다. 아, 뺏긴 게 아니라 삭제된 거지. 말을 잘못했네. 삭제되기 전에 써서 다행이다. 아니 이런. 야, 나까지 그거 되니까. 와, 아이오닉. 아, 아이오닉 진짜. 아, 씨. 저걸 또 맞아버리네. 아, 쓸라 했는데. 독성물 폭탄. 꿀벌 물파리. 아씨, 또 삭제됐어. 아, 큰일났다. 아니 이런. 반격당하고 삭제당하고. 아니 이러면 얘를 발휘할 수가 없잖아.
물폭탄 나와주면 되는데. 뭐야, 컵라면 있어? 진라면 있어, 진라면? 아, 에헤. 맞췄으니까 꿀벌, 아니, 황금 부스터 획득. 부스터 쓰면은 물폭탄 획득. 내가 1등하면 안 되는데. 아하, 좀만 뒤로 갔다가 공격. 맞춰, 오, 나이스. 맞았다. 맞춰가지고 황금 부스터. 어, 아니 이런 실수를. 베이모스 뭐야? 꿀단지가 안 나오네. 꿀단지가. 1등을 한번 해야 되나? 꿀단지 얻으려면. 또 1등 나오면 다구리 당해가지고. 어, 번개다. 번개, 아이씨. 번개가 몇 개야? 아이씨. 오오오오. 뭐야, 왜 이렇게 많이 깔았어? 독성. 우악. 피하고 들어가고 무난하게 3등. 이번 판은 스팅거가 많이 없어가지고 한 대밖에 없어가지고 이긴 거라가지고. 으, 우악. 큰일났다. 아씨. 공격. 우악. 어, 큰일났다.
아, 스팅어 때문에 지금 장난 아니네. 아, 뺏겼어. 아, 삭제당했어. 아, 방금 써야 되는데. 아, 아니 이런 템을 또 뺏어가네. 아니, 고양 야옹아 좀. 안돼. 아, 이런. 아, 이거 방금 건 패시 막아줬어. 패시 막아주는 능력이 있어가지고. 에이, 아이씨. 방어. 오케이. 구름 맞고. 아이씨. 어, 뭐야. 아니, 이것 좀 아니지 않나? 아, 야, 이건 좀 아니잖아. 한 명 강종했는데? 스팅어 때문에? 아, 안 다닌다. 아, 너무 멀어. 아, 얘 다 스팅어 때문이잖아. 부스터 왜 안 줘? 맞췄잖아.
아니 이런, 아 진짜, 아 이런. 자, 스팅거 때문에 더 리뷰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팀전도 해볼까 했는데 꿀단지 때문에 팀전 해볼까 했는데 뭐 크게 다를 건 없다 생각해가지고 그냥 넘기. 한번 팀전에도 타보세요 이거. 근데요, 능력은 괜찮아 보이는데 아직까지도 스팅거가 판을 치고 있어가지고 지금 제대로 발휘를 못하고 있어요. 좀 아휴, 스팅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걸. 아, 근데 여러분 제가 좀 여기 부밀 어드벤처에서 안 좋은 걸 봤거든요. 여기 보면은 시크릿 키를 안 팔아. 시크릿 키를 이거랑 이건 파는데 심지어 이거 100개였는데 구매 한도가 30개로 바꿨어 이거. 아니 왜 이렇게 한 거야 이거? 이거 버그인가 혹시? 오류 잘못 낸 건가 혹시? 잘못 냈길 바래야 되는데. 아니 시크릿 키는 없고 이런 다른 건 있고. 시크릿 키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솔직히. 시크릿 키가 필요한데 우리. 이런 무과금 유저가 제대로 존버할 수 없잖아 이러면은. 잘못 패치한 것 같은데 이거 운영자들. 이것도 뭐 제한 100개까지 해야 되는데 30개로 줄이고 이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아휴 참 감다디다 감다디. 또 한 개 더 있는데 여기 시즌 기간 보면은 3월 11일부터 4월 28일이거든요. 계산해봤는데 6주에 6주. 원래 7주였는데 더 줄어졌어요. 시즌 기간이 더 짧아졌어 시즌. 그래서 레전드를 빨리 올라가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휴, 암튼 꿀벌 카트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번에 봬요. 안녕하세요 여러분.